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육 강입니다. 우리 육 강에는 뭐에 대해서 공부하냐면 바로 부정문에 대해서 공부합니다. 이 부정문이 뭐냐면은, 자, 먹는다가 있어요. 여러분 먹는다. 그러면은 부정문은 안 먹는다, 간다, 안 간다, 잔다, 안 잔다. 요런 안에 관련된 부정문에 공부합니다. 여러분 혹시 영어 공부할 때가 뭐 삼 인칭 단수일 때는 doesn't를 붙이고 뭐 조동사 될 때는 cannot을 붙이고 뭐 이런 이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거 외우지 마세요. 왜냐? 자, 우리나라 부정문은, 찬호 씨, 우리나라 부정문은 혹시 압니까? 만드는 방법? 모르죠?
모릅니다.
우리나라 부정문은 안부정문과 못부정문이 있다. 안부정문은 뭐 조사 거는 때 쓰고 모릅니다. 그냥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됩니다. 영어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되니까 저랑 같이 부정문 계속 공부하면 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보죠. 자, 일단은 우리 앞에서 공부한 거 일단 복습합니다. 자, 나는 뭐랍니까? 나는.
I,
그쵸. 나는 I라고 해요. 자, 너는 you예요.
You,
자, 우리는, 우리는 내가 포함된 우리, 우리는 그쵸.
We,
we입니다. 자, 그들은 they라고 하죠.
They,
자, 그 다음에 남자, 남자 한 명일 때는 그쵸, he입니다.
He,
여자 한 명일 때는 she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She,
좋아요. 여기까지 우리 공부했어요. 그래서 자, 나는, 그들은, 자, 그녀는, 그는, 우리는, 그렇죠.
I, They, She, He, We,
이렇게 하는 겁니다. 좋아요. 여기까지 여러분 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다음에 우리 뒤에서 공부한 거 보니까 이제 이거 다음에 동사를 붙인다 해서 공부했어요. 자, 우리 공부 한번 해보죠. 공부하다는 뭡니까, 영어로?
Study,
그렇죠. study라고 해요. 좋아요. 자, 먹는다는?
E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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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자, 따라서 eat, eat. 간다는? 그렇죠. go. 따라서 go.
Go,
어디 어디로 향해서 가면은 뒤에 뭘 붙여준다?
Go to, Go to,
to를 붙입니다. 간다는? 그렇죠. 좋아요. 앉는다 했어요, 여러분. 앉는 건 이렇게, 이렇게 앉는 거죠. 자, 따라서 sit, sit.
Sit, Sit,
앉을 때 어디에 앉습니까? 보통 이렇게 딱 달라붙는 면이 나오죠. 그래서 뒤에는 보통 뭘 써준다? on을 씁니다. 자, 따라서 sit on.
Sit on.
나는 의자에 앉는다면은 준비 시작. I sit on chair.
I sit on chair.
이렇게 합니다. 근데 chair는 진정한 단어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앞에다 a chair. 어제 어제 공부했습니다. 이렇게 붙이는 건데, 자, 요런 동사 부정문 안 한다. 앞에다 뭘 붙이면 된다?
Don't.
여러분 혹시 돈 좋아하나요?
좋아합니다.
돈 좋아하죠?
좋아합니다.
자, 돈, 돈 드릴까요? 자, 부정문 만드는 방법은 앞에다 뭘 붙인다? 바로 이 돈을 붙인다.
Don't.
좋습니다. 돈은 영어로 어떻게 쓴다? 이렇게 쓰면 되죠. Don't. 따라서 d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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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not의 축약형입니다. 자, 그럼 나는 간다 하면은
I go to.
나는 안 간다. I don't go to.
Go to.
근데 좀 세게 얘기하고 싶으면은 I do not go to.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게 다예요. 자, 근데 얘네 둘은 특별한 거예요. 얘네 둘은 특별한 거죠. 앞으로, 앞에 우리 공부했죠. 의문문 만들 때는 얘를 뭐 붙인다?
do를 붙여. Do. 앞에다가 물어볼 땐 do. 예의는 뭐다?
Does.
does를 붙인다. 이해가죠? 이겁니다. 멘붕이 하셨나요? 자, 새로 해보죠. 의문문일 때는 앞에다 뭐 붙인다?
Do.
do를 붙여요. 네, 근데 여기서는 뭘 붙인다?
Does.
does를 붙인다. he와 she일 때는 뭘 붙인다?
Does.
does를 붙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갑니다. 자, 너는 밥을 먹어 하면은 you eat
You meal.
그렇죠. 밥은 영어로 meal, meal.
Meal. Meal.
자, a meal 해도 그 meals라죠. 그럼 너는 공부해 하면은 you study예요. 너는 공부해 물어보는 겁니다. Do you study? 너는 공부 안 해. You don't study. 쉽습니다. 그렇죠? 어렵지 않아요. 자, 근데 여기 얘네 둘이 있어요. 이럴 땐 뭘 붙인다? doesn't를 붙입니다. 따라서 doesn't.
Doesn't.
이게 머릿속에 he일 때는 doesn't, she일 때는 doesn't가 이게 절대 안 나옵니다, 여러분. 왜냐? 저 같은 경우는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나오는 거고, 여러분 지금 처음 공부하는데 이걸 맞춰서 얘기하는 거 불가능합니다. 그냥 아니면 don't. doesn't인데 이런 게 있다. 또 계속 공부하다 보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여러분 she doesn't예요. 모르면 그냥 she don't. 자, 그녀는 앉는다. She sit. 원래는 sits인데 이것도 어려워요. 자, 그녀는 앉지 않는다. 시작. She doesn't sit.
Does.
그럼 힘들면 그냥 she don't sit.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가져가는 건 뭡니까?
Take.
Take죠. 자, 그녀는 내 돈을 가져간다. 시작.
She take my
Money. 근데 그녀는 내 돈을 가져가지 않는다. She doesn't take my money. 이렇게 가는 겁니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요게 우리 오늘 공부할 문법이에요, 문법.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두 번째 문법은 뭐냐면은 바로 동사 앞에다가 want를 넣어주면은 뜻이 어떻게 된다? want를 넣어주면은 뜻이 좀 더 하고 싶은 거를 얘기하는 거예요. 자, 간다는 뭡니까?
Go.
자, 크게 따라하죠. 간다.
Go.
자, 가고 싶다면은 따라하죠. Want to go.
Want go.
Want to go.
Want go.
먹는다.
Eat.
먹고 싶다.
Want to eat.
먹고 싶다.
Want to eat.
나는 스테이크를 먹고 싶다. I eat steak.
I want to eat
너 스테이크 먹고 싶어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Do
Do you want to eat steak? 너 여행 가고 싶어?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Do you want to 자, 여행 가다 따라하죠.
어, Trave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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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행 가는 건 travel.
Travel.
한 번 더 시작.
Travel.
너 여행 가고 싶어? 물어보면
Do you want to
travel. 좋아요. Do you want to travel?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책 교재를 보면은 그래서 여기 연습 문법 한 게 있어요.
자, 우리는 저녁을 먹지 않아. 자, 좋습니다. 우리는 저녁을 먹지 않아. 한번 해보죠. 누가?
We.
We. 안 먹는다.
Doesn't.
아니죠, 아니죠.
Don't eat.
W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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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니까 don't eat 저녁.
Don't
자, 따라서 dinner.
Dinner, dinner.
자, dinner입니다. 자, dinner.
Dinner.
자, dinner.
Dinner.
좋아요. 우리는 저녁을 먹지 않는다. 시작.
We don't eat dinner.
우리는 학교에 가지 않아. 시작. We don't go to 그쵸.
school.
School. We don't go to school. 해라 한번 시작.
We don't go to school.
그쵸. 우리는 자지 않아 하면은 We don't sleep.
We, sleep.
아, 여기 여기 sleep이 여기 들어가면 안 되죠. 죄송합니다. Sleep은 여기 가야 돼요. Sleep. 나는 자고 싶어 하면은 I want to sleep. 자, want to는 요거 제가 일부러 알려준 거예요. 많이 쓰는 말이기 때문에 요거 꼭 기억해야 됩니다. 자, 나는 티비를 보지 않아. 보다라는 동사 이렇게 티비 볼 때 이렇게 뚫어지게 보죠. 뭡니까? 다시 watch.
Watch.
뚫어지게 보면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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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식한 머릿속에 이렇게 인식하면서 보면은 따라서 see.
Watch. See.
나는 너를 봐 하면은 뚫어지게 봅니까? 그냥 봅니까?
그냥.
그냥 보죠. 뚫어지게 보면 변태쟁이 되는 겁니다. 자, 나는 너를 봐. 시작. I see you. 나는 너를 안 봐. I don't see you. 나는 티비를 안 봐. 자, 티비는 그냥 이렇게 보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보는 거예요. 두 번째 거죠. 준비 시작. I 안 본다. Don't watch 티비. 새로 시작.
I don't watch 티비.
좋습니다. 요게 답니다. 자, 요렇게 진행되는 게 우리 공부한 오늘 바로 부정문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이런 사람이 있어요. 너, 너 밥 먹지 않았어? 아, 이렇게 안 하면 좋은데 밥 먹었어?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그쵸? 밥 먹지 않았어? 이렇게 물어보는 사람이 있는데 안 왔어 하면은 멘붕 오지 마시고 그냥 얘를 앞에다 뭘 붙이면 안 왔으니까 그냥 앞에다 뭘 붙이면 돼요. 그냥 다시 don't 이렇게 붙이면 돼요.
Don't.
그러니까 너 공부하지 않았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면은 공부하지 않았어요? 그럼 앞에다 뭐 붙이면 된다? 그냥 don't 누구한테?
Don't. You.
You study? 끝입니다. Don't you study? 그러면은 우리가 헷갈려요. 아니, 공부를 했는데 했는데 뭐라고 말하지? 자, 했으면 무조건 영어는 했으면 yes, 안 했으면 no.
Yes. No.
이게 우리나라 말은 잘 생각해야지만 영어는 그냥 가면 돼. 했으면 안 했으면 했으면 안 했으면 좋습니다.
Yes. No. Yes. No.
말해 yes or no 아시죠? Tell me yes or no 좋습니다. 자, 너 공부하지 않았어 물어보죠. 시작.
Don't
You study 끝이에요. 그럼 나 공부했어 하면은 yes, I study.
Yes.
나 공부 안 했어.
No.
No, I don't study. 자, 아침은 뭐랍니까? 아침은 그렇죠.
Breakfast.
Breakfast라고 해요. Breakfast. 그러면 너 아침 먹지 않았어? 아, 이런 사람 싫습니다. 근데 한번 해보죠. 너 아침 먹지 않았어? 그러면은 앞에 뭡니까? Don't you 동사 eat 한 번 더 시작.
Eat breakfast. Don't you eat breakfast?
좋아요. 그럼 나 아침 먹었어 하면은 Yes, I eat breakfast.
Yes.
이거 보시면서 어, I ate인데 과거니까 이런 분들 있는데 일단은 우리 시제부터 다 잡고 가면 너무 힘들어요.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갑니다. 이 정도로 하죠. 자, 그래서 오늘 공부한 표현이 요겁니다. 자, 이제 오늘 공부한 표현들을 요걸 갖고 우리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자, 첫 번째 나오는 게, 자, 따라하죠. Wake up.
Wake up.
Wake up.
Wake up.
뜻이 뭐다? 일어나라. Wake up. 자, 이게 정신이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wake up. 이게 wake up입니다. 그러면은 저 호텔 갔을 때, 어, 저 여섯 시에 깨워주세요. 이러면 할 때 있어요. 그러면은, 아, six o'clock, 띠르릉 빰빰빰빰빰, six o'clock? 오케이. 이거 하지 말고. 자, 깨워주세요. 누구한테? 여행 갔을 때는 you 하면 이놈의, 이놈의 자식 이렇게 혼납니다. 부드럽게 하는 거 뭐 붙인다? 무조건 앞에다가 can을 붙인다.
Can.
여행 갈 때 무조건 can이에요.
Can.
그러면은 한번 해보죠. 너 나 좀 깨워줘. 뭐야? Can you wake 누구를 누구를 wake me up.
Can you me?
자, 따라하죠. Wake me up.
Wake me up.
그쵸? 이렇게 하는 거예요. Wake me up. 어려우니까 뺄게요. 여기다, 여기다 중간에 넣어주면 됩니다. 다시 해보죠. 나 좀 깨워주세요. 시작. Can you wake me up? 몇 시에, 몇 시에 라고 할 때는, 자, 되게 쉬워요. 에죠.
에.
우리나라 영어랑 비슷한 거 찾아볼까요? At.
At.
비슷하죠. 에, at. 일곱 시에 하면은 at seven. 제로. 일곱 시에 at seven. 여덟 시에 at eight. 열한 시에
At eleven.
열두 시에
At twelve.
그쵸. At twelve.
Twelve.
열세 시에는 없죠. 열세 시에 있네요. 한 시네요. 자, 보통 여섯 시에 깨달라는 말을 하니까 여섯 시에
At six.
좋습니다. 그럼 여섯 시에 깨워주세요 하면은 Can you wake 누구를?
wake
Me up at six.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요게 답니다. 그러면 나는 여섯 시에 안, 일- 안 일어나 하면 하죠. 시작. I don't up.
wake
여기는 아무것도 없으니까 wake up이에요. 몇 시에?
At six.
six. six 하지 말고 six.
Six.
자, 그녀는 여섯 시에 안 일어나. 시작. She doesn't 힘들면은 don't is okay, but doesn't
Does wake up
at six.
잘했습니다. 여러분, 되죠? 이제 됩니다. 이제 어제 이제 여, 호텔 가서 빰빰빰빰빰 식스 이거 이제 이제 할 수 있어요. Can you wake up at six? 아, 됩니다. 좋습니다. 자, 이게 다예요. 안 어렵죠? 영어 안 어렵습니다. 여러분 할 수 있어요. 자, study는 쉽습니다. 나는 영어 공부한다. 시작.
I
study English.
English.
너는 영어 공부 안 한다. You don't study English.
You
이렇게 하면 되죠. 자, 그다음에 eat. 국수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 국수. 국수 혹시 뭔지 압니까? 국수? 국수는 이 국수가 있으면 얘들이 국수를 먹죠. 니들이 국수를 먹어. 니들 니들 noodle. 자, 따라요. 니들 noodle.
Needle noodle.
Noodle noodle.
Noodle noodle.
여러분, 역시 옛날에 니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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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아시죠? 그 비슷한 거예요. Noodle이에요. 따라요. Noodles.
Noodle.
국수는 면이 많으니까 s를 붙여줍니다. 따라요. 누.
누.
오 발음은 우 발음이에요. 누.
누.
Noodles. 시작.
Noodles.
좋습니다. 국수입니다. 자, 여러분 그 태국 가면 팟타이 하죠. 팟타이. 팟타이도 noodles.
Noodles.
Rice noodles.
Rice noodles.
뭡니까? Rice noodles. 쌀국수.
쌀국수.
쌀국수. 자, 나는 쌀국수를 안 먹어요. 보죠. 시작. I don't eat rice.
rice.
Rice 하면 이가 됩니다. Rice.
Rice.
R 발음 토하는 거 R예요. 자, rice.
Rice.
R 발음은 크게 한 번 더 시작.
Rice.
한 번 더.
Rice.
좋아요. 그럼 나는 안 먹어.
I don't rice.
eat Rice noodles. 이렇게 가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쉽습니다. 자, 요리하다는 뭡니까?
Cook.
Cook이에요, cook. 그럼 나 요리 안 해 하면은 I don't cook.
I don't. I don't
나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해 하면은 I don't like to cook.
like to
한 번 더 시작. I don't like to cook. 어, 선생님 여기 to가 왜 붙여요? 난 안 좋아한다, 요리한다. 어때? 이런 사람 어때요? 안 좋아한다, 요리한다. 이상하죠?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해. To 또는 ing. 네, to를 붙이는 게 좀 좋긴 해요. 어떨 때 to를 붙이고 어떨 때 ing를 붙이냐? 요거는 나중에 제가 설명해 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 이렇게 공부하지 마세요. 필요 없습니다. 일단 갑니다. Like to cook. 시작. Like to cook. 안 좋아한다. Don't 아니죠. Don't like. 좋아한다. Like. 안 좋아한다.
Don't like.
원한다.
Want.
안 원한다.
Don't want.
요리하고 싶다.
I
Want to cook. 요리하고 싶다.
Want to cook.
요리하고 싶지 않아. Don't want to cook. 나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해.
I
Don't like to 나는 아침 요리하는 거 안 좋아해.
cook. I
Don't like to cook.
cook breakfast.
이렇게 차근차근 가면 됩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나오는 건 바로 have가 있어요. Have는 우리 앞에서 공부했죠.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남자친구가 없어. 남자친구 있어요? 물어보면 남자친구 없어. 왜 물어봐? 그런 건. 그쵸? 그럼 시작. I don't 동사 갖고 있다. Have 뭐를?
Boyfriend.
Boyfriend. 좋습니다. 너 남자친구 있어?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Do you have boyfriend? 근데 boyfriend 앞에는 a boyfriend.
A boyfriend.
진정한 boyfriend를 만들어주려면 a boyfriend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go to는 우리 가는 거예요. 그럼 나는 서울에 안 가면은 I don't go to Seoul. 너 부산에 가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Do you go to 부산? 나 서울 가고 싶어. 시작. I want to go to Seoul. 크게 새로 시작.
I
아니죠. 너 가고 싶어. I want to go to Seoul.
서울.
부산. 너 서울에 가지 않지? 아, 이런 사람도 있어요. 너 서울에 가지 않지? 자, 한번 해보죠. 그럼 가지 않지 뭡니까? 무조건 앞에?
Don't.
Don't. 그럼 물어보는 거야. Don't you
Don't you, go to 부산.
그쵸. 서울인데 계속 부산입니다. 자, 부산 사람들인가 봐요. 자, 나는 서울에 가지 않지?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Don't you, don't, 나는니까 don't I
Don't I
go to Seoul. 그러면 나 가면은 Yes.
Yes.
누가 I go to Seoul. 안 가면 No, I don't go to Seoul.
No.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다음은 바로 뭐가 나오냐면 cook이 나와요. Cook. 자, cook은 우리 이미 했죠. 국수. 자, 했고 그 다음에 do입니다. Do가 나오면 여러분 이 문장에서 가장 대표 동사인 do를 공부하는데 do에 대해서 제가 잠시 알려드리죠. Do는 우리나라 하다예요. 하다. 그렇다고 우리나라 사람들이 하다를 아무 때나 붙여요. 요리하다, 수영하다, 밥 먹, 공부하다 안 됩니다. 이 do는 어느 때 붙이냐면은 보통 어느 때 붙이냐면 집안일 할 때 많이 붙여요. 집안일 하는 거. 자, 그러면은 집안, 집안에서 하는 걸 많이 씁니다. 그럼 집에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습니까?
청소.
청소할 수 있죠. 그러면은 일단 청소하면은 우리 뭘 청소하냐면은 바닥을 청소해보죠. 바닥은 영어로 따라하죠. Floor.
Floor.
일 층, 이 층, 삼 층 할 때 엘리베이터 타면 F라고 써있죠? 그 floor예요. 자죠. Floor.
Floor.
나는 바닥을 청소한다. 시작. I do floor. 원래는 the floor인데 어렵습니다. 나는 바닥 청소한다. 시작. I do floor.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 이거 어려우니까 하나만 할게요. 숙제하다라는 거 외우시죠. 이거 하다는 그냥 외워주시면 돼요. 자, 숙제는 homework라고 해요. 따라하죠. Homework.
Homework.
나는 숙제한다. 시작. I do homework. 너 숙제하고 싶어? 물어보는 거예요. 시작. Do you want to do homework? 테로 시작. Do you want to do homework? 앞에 있는 do랑 이 do랑 같다 틀리다? 틀린 거예요. 얘는 물어볼 때 쓰는 그냥 do고 얘는 하다라는 진짜 동사 do입니다.
자, 여러분, 문법적으로 이거는 조동사, 대동사의 do로서 쓰고 얘는 본동사의 do로 쓰면 뭡니까? 이거 몰라요, 몰라요. 이렇게 공부하지 마시라니. 처음에. 처음에는 얘랑 얘랑 그냥 do do인데 앞에 있는 do는 물어볼 때 do예요. 얘는 뜻이 뭐다? 그냥 하다. 하다 입니다. 그렇다 공부하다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그 정도만 기억하죠. 진짜 그냥 하다만 쓸 때 숙제하다 진짜 하다만 나왔죠. 숙제가 명사니까 이럴 때 쓰는 겁니다. 그러면 나는 숙제 안 해 하면은 I don't do homework. 그럼 여기 있는 do랑 얘랑 do랑 같아요? 틀려요?
틀립니다.
틀린 거예요. 얘는 그냥 그냥 아니란 뜻이야. 아닐 때 don't고 얘는 진짜 동사 do입니다. 그녀는 숙제 안 해 하면은 she doesn't do homework.
doesn't do homework.
이 앞에 do 있다고 뒤에 do 빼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얘랑 얘랑 틀린 거예요? 똑같은 거예요?
틀립니다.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기억하시고. 얘는 대동사의 do고 얘는 본동사의 do다. 된다 안 된다 이런 거? 아직은 기억하지 말자. 일단은 옹알이 하듯이 크게 따라하면 여러분 저를 믿고 하면은 정말 됩니다. 한번 믿어보십시오. 믿어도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나오는 건 바로 sit on입니다. sit on. 자, sit on은 뜻이 뭘까요? sit on은 앉는 거죠. 여기 나왔죠. 앉는 거. 나는 책상에 앉아면은 I sit on desk.
네.
Desk.
자, 책상은 따라서 desk.
Desk.
책상 앉는 거니까 the desk로 할게요. Sit on the desk. 그 책상에 앉는다. the는 좀 나중에 공부합니다. 일단 더 힘들면 좋아. 뺍니다. 가죠. 너 책상에 앉아 하면은 Do you
Do sit on desk?
desk? 그렇죠. the 넣을 수 있으면 the를 넣으세요. 못 넣으면 그냥 합니다. 애들이 막 예! 막 놀고 있어요. 아, 자, 책상에 앉지 마, 위험해. 책상에 앉지 마. 그럼 뭐 어떻게 책상에 앉지 마. 멘붕이 오더라도 할 수 있어요. 일단 누구한테 물어본 거예요?
You don't sit on
You don't.
네.
desk.
좋습니다. 너 의자에 앉아. 뭡니까?
You
sit on.
Chair.
그렇죠. 의자는 chair라고 하죠.
Chair.
자, chair.
Chair.
좋습니다. chair.
Chair.
의자예요. 여러분 혹시 그 옛날에 자동차 이름 chairman 아시죠? Chairman. Chairman이 의자에 앉는 남자죠. 그래서 회장님이 돼요. Chairman 따라 chairman.
Chairman.
회장님 한 번 더 시작.
Chairman.
좋습니다. Chairman이에요. Chair. 여기 의자, 의자 chair. 아, 안 되네. Chair. 의자 chair. 죄송합니다. 억, 억지입니다, 이거는. 자, 그래서 sit on이에요. 너 의자에 안 앉지? 아, 이런 사람도 있다. 의자에 안 앉지, 안 앉지 뭡니까?
Don't You
Don't 누구한테? You sit on chair.
chair.
Don't you sit on chair? 시작.
Don't you sit on chair?
뒤에 올려주세요. 너 숙제 안 하지 하면은 you do homework?
Don't do
올려주세요. Homework.
Homework.
한 번 더 시작.
Homework.
좋아요. 이렇게 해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나오는 또 동사가 뭐냐면 call 있어요. call. Call. 혹시 여러분 옛날에 call me, call me, 아, 이건 tell me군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지금 call me, call me, call, call, give a call 옛날에 그 핑클 노래였는데 이거는 아시는 분만 아시고 요즘은 뭡니까? Call me baby, hey, I just met you. 모르네요. This is crazy.
아.
Here's my number. Call me baby. 죄송합니다. 일단 가죠. Call은 전화하다요. 자, 다시 cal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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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르다 뜻이세요. 할아버지께서 부르시면 my grandfather call me 이렇게 되는 거지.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call이에요. 자, 전화하다는 call.
Call.
나는 너한테 전화해. I call you. 좋습니다. 쉽죠? 어? 너 나한테 전화해? 너 나한테 전화해? 하면은 Do you
Do call me?
원래는 어, did you call me 이게 맞는 말인데 일단은 안 배웠으니까 do you call me로 가죠. 너 나한테 전화해? 시작.
Do you call
me? 이렇게 가는 거죠. 자, 나는 너를 불러도 돼요. 나는 너를 불러. 시작.
I
call you. 한 번 더 시작.
I
call you. 어렵지 않죠? 자, 다음에 나오는 게 바로 take입니다. Take. Take는 뭡니까? 이렇게 뭔가를 가져가는 거죠. 나는 너의 돈을 안 가져가. 시작.
I
don't take your money.
your,
너가 내 돈 안 가져갔지? 이런 사람이 있어. 너가 내 돈 안 가져갔지? 난 믿어. 오빠 믿는다. 그래서 너가 내 돈 안 가져갔지? 안 가져갔지니까 don't you
Don't take my money.
좋아요. 내 돈은?
My money.
네 돈은?
Your money.
그의 책은?
His book.
자, 그의 책은?
His book.
그녀의 남자친구는?
Her
boyfriend. 한 번 더 시작.
Her boyfriend.
우리의 사랑은?
Our love.
나는 너를 사랑해.
I love you.
그녀는 프랭크를 싫어해. 프랭, 그녀는 프랭크를 좋아해. She like Frank. 그죠? She like Frank입니다. She likes 해도 되는데 했는데 like Frank 이렇게 하죠. 그래서 소유격. 저랑 같이 제가 하겠습니다. 계속 반복하다 보면 여러분 됩니다. 반복이 언어의 가장 중요한 습관입니다. 아시겠죠? 반복을 하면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공부한 표현들 요 정도로 정리하죠. 오늘 단어 이렇게 공부한 것들 이거를 계속 계속 외워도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크게 이 책에 있는 거 보면서 이 한국말을 영어로 크게 크게 바꾸다 보면은 여러분도 영어를 말할 수 있습니다. 꼭 해셔가지고 저한테 이제 카톡으로 녹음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다 확인을 해드리니까 여러분 반드시 여기 나와 있는 책에 있는 모든 그런 문장들은 영어로 바꾸고 뒤에 있는 연습 문제도 반드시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